2024년 추수감사절입니다. 추수감사주일은 늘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직접 농사를 짓지 않다 하더라도 한 해를 돌이켜보면서 지금까지 나를 인도해 오시고 또 사랑하시고 축복하시고 은혜 주신 하나님 앞에 큰 감사로 영광을 돌리는 절기가 바로 추수감사절이다 그랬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난 한 주간 한 해를 돌이켜보니까 여러분의 삶에 임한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커서 감사할 마음이 충만하게 일어나던가요? 우리 교회는 그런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할렐루야. 얼마나 참 좋은지 모르겠어요. 예. 어떤 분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추수감사절 아침에 부부싸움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다른 문제가 아니고 추수감사절 헌금 때문에 부부싸움을 했다. 물론 우리 교회 얘기는 아닙니다. 예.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추수감사절 왜 주셨을까요? 부부싸움 하라고요? 추수감사절 헌금 때문에 마음에 갈등하라고요? 그것 때문에 주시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추수감사절 주신 것은 이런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더욱 온전하게 세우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은혜와 복을 주시기 위해서 추수감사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올해 추수감사절도 이런 절기들, 단순히 행사가 아니고 이런 절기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 베풀어 주신 은혜와 축복을 다시 한번 깨달아 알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큰 감사로 그렇게 영광 돌리는 그런 복된 추수감사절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세상 안 믿는 사람들에게서는 찾아보기 힘든 아주 독특한 특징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그걸 아주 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은 구원받은 성도들의 특징을 한 네 가지 정도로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한번 같이 볼까요? 첫 번째는 용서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자, 12절, 13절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자, 12절에 보니까 그랬어요. 그러므로, 골로새서를 잘 읽어보면 그러므로, 그러므로 이런 말이 많이 나와요. 3장 1절에도 그러므로, 또 조금 읽다 보면 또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도 그러므로로 시작합니다.
이건 잘 읽어보면 무슨 얘기냐면 너희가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받고 구원받았으면 이런 얘기예요. 그랬으면 그러므로 어떻게 하라고요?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사랑, 오래 참으로 옷 입고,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요? 서로 용납하여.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라는 거예요. 피차 용서하라는 거예요. 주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신 것처럼 용서하라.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독특한 특징이 있다면 어떻게 해요? 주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용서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두 번째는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그 다음 절이 14절이에요. 14절 시작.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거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궁극적으로는 사랑으로 열매 맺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 좋은 사람에서 사랑하는 사람으로 옮겨가야 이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사람들은 반드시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게 특징이다. 세 번째는 평강이 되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그랬어요. 15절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자, 너희가 뭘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다고요? 평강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는 거예요. 자, 여기 평강이 두 번 쓰였어요. 여기 쓰인 평강이라고 하는 말의 헬라어는 에이레네라고 하는 단어인데, 요거는 우리 마음에 있는 마음의 평안을 의미하기도 하고 사람들 관계에서 평화를 의미하기도 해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는 이 평강은 어디의 평강이겠어요? 우리 마음에 주님 주시는 평강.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우리 주님 주시는 평강이 강물처럼 흘러넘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말씀하셨어요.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않다 그랬어요. 세상에서 맛볼 수 없는 놀라운 평강이 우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예. 그러고서는 나 혼자의 평강으로 끝나지 말고 뭐예요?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름을 받았다. 뭐예요? 예, 우리 이 옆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화목하게 하는 삶으로, 평화로운 삶으로 열매 맺는 평화의 사도가 되는 이런 삶을 살아라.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특징은 뭐라고요? 마음의 평강과 평화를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거다. 자, 네 번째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그랬어요. 15절 하반절에 보니 그랬습니다. 시작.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구원받은 사람의 모습을 이렇게 네 가지로 보여주고 있어요. 용서하는 사람이요, 사랑하는 사람이요, 평화를 위해 쓰는 사람이요, 뭐예요? 감사하는 자가 되는 거다. 이게 구원받은 사람들의 특징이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잘 보면 이 감사에 대한 언급이 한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자, 16절, 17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자, 16절에 뭐라 그랬어요? 자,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도 어떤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해야 된다는 거예요. 17절에 뭐라 그랬어요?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이래나 다 누구의 이름으로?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힘입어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구원받은 사람의 특징을 네 가지로 얘기하는데 특별히 뭐가 강조되어 있느냐? 감사가 강조되어 있어요. 감사하는 사람이 되는 걸 세 가지로 세 번이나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미국의 기독교 변증가이자 목사님인 팀 켈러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가짜 기독교인이라면 대답할 수 없는 세 가지 질문이 있다. 자, 가짜 그리스도인이라면 절대로 대답할 수 없는 세 가지 질문이에요. 반대로 말하면 진짜 크리스찬이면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 당신의 삶에 나타난 하나님의 임재하심의 증거가 있는가? 나의 삶에 하나님이 임재한 증거가 있느냐 말이에요. 두 번째 뭐라고요? 성경이 당신을 변화시키고 있다는 증거가 있느냐? 하나님 말씀을 읽고 그냥 공부하는 데서 끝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고 능력 있는 말씀으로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변화시키는 증거가 있냐 이거예요. 세 번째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자비에 대한 감사가 자라나는 증거가 있느냐? 감사하는 사람이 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죠. 구원받지 않은 사람이라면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깨달아 알고 감사하겠어요? 할 수가 없는 거죠. 반면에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마땅히 뭐예요? 나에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달아 알고 감사하는 사람이 되는 게 이게 마땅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한 해를 돌이켜보니까 오늘까지 살아온 게 하나님의 은혜다 라는 게 깨달아지고 여러분 마음속에서 하나님 앞에 진정한 감사가 우러나오던가요?
여러분, 그 은혜와 사랑이 깨달아지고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하고 싶은 마음이 우러나왔다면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사람들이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렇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달을 수가 없고 거기에 대해서 감사할 수가 없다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다시 한번 오늘 추수감사절 맞이해서 한 해 돌이켜보며 우리의 삶에 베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때문에 정말 하나님 앞에 큰 감사로 영광 돌리고 싶은 마음이 저와 여러분들 마음속에 풍성하게 일어날 수 있기를, 그리고 진짜 큰 감사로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의 삶에 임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어떤 게 있을까요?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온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까? 왜 그래요? 우리 생명의 주인은 누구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 어느 누구도 자기가 살고 싶어 하는 만큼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몇 살까지 살고 싶으세요? 예? 몇 살까지? 100세까지요? 예? 다 우리 그런 싶은 마음이 있죠. 120세요? 좋습니다. 그런데 죄송하지만 다 우리의 소망일 뿐이에요. 우리 다 그렇게 소망하지만 어느 누구도 그렇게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우리는 하나님이 살게 해주시는 만큼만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게 인생이에요. 이걸 정확히 알아야 되는 겁니다. 얼마 전에 장례를 치르러 영락공원에 갔다가 23년 전에 먼저 세상을 떠난 친구 전도사님을 찾으러 갔어요. 잠깐 이렇게 식사하고 쉬는 시간이 있어서. 그때 제 나이가 33살입니다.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33살 때 부산에 있던 친구, 부산에서 전도사로 시무하던 친구가 갑자기 세상을 떠나서 부산에 내려와서 복음병원에 갔다가 이제 장례를 치른 기억인데 영락공원 묘지에 매장을 한 기억이 있었어요. 근데 계속해서 못 찾아보다가 얼마 전에 가서 공원 묘지 관리실에 갔습니다. 가서 이름을 대고 이런 사람 묘소를 좀 찾고 싶다. 막 찾아보더니 매장된 묘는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름이 똑같은 사람이 있는데 화장해서 납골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아, 그러냐고. 그러면 그 번호를 좀 달라고. 그래서 제가 번호를 받아가지고 실제로 가보니까 거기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매장한 것을 다시 화장을 해서 이제 납골로 그렇게 해놨더라고요. 예전에도 제 친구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사진을 제가 허락받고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벌써 띄워놨네. <laughs> 예, 잘생겼죠? 저보다 잘생겼잖아요. 예.
제가 아주 친했던 친구 중에 한 명입니다. 부산 친구고 아버지는 대조동에서 목회를 하신 분이고 형이 복음병원 의사였어요. 그런데도 이제 못 살리고 결국은 우리 곁을 떠났는데 제가 같이 자취를 했기 때문에 너무너무 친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 친구가 그런 얘기 했어요. 30년 전이죠? 한 몇 년, 33살이니까 한 20 몇 년 됐군요. 자기는 부산에 내려가서 부산 책임질 테니 너는 서울에서 서울을 책임져라. 그러고는 먼저 떠나갔어요. 우리가 50이 되면 어떻게 살까? 이런 얘기도 하고, 60이 되고 아이를 낳고 또 손자, 손녀를 보면 어떻게 살까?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33살에 척추암에 걸려서 3개월만 살다가 하나님 앞으로 갔습니다. 저는 그때 알았어요. 우리가 살고 싶은 만큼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살게 해주시는 만큼 사는 거구나. 오늘 내게 있는 시간이 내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이라고 하는 사실을 절실하게 깨닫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온 게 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정말로 그렇게 고백한다면 어찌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겠느냐. 두 번째는 여러분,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7절에 보니까 그랬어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누가 너를 남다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이렇게 얘기해요. 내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않은 것이 무엇이냐? 그렇잖아요. 우리가 가진 것 중에 받지 않은 게 뭐가 있어요? 예. 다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몸도 하나님 주신 거요. 손도, 세상도, 먹을 것도, 공기도, 물도, 모든 게 다 하나님 주신 거예요. 우리가 수고해서 얻은 재물도 누가 주신 것이라고 성경은 얘기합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얘기해요. 왜요? 하나님이 재물 얻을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없는 것 때문에 불평하지 말고 받은 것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헬렌 켈러 잘 아시죠? 태어날 때부터 삼중고를 가지고 태어나서 너무너무 힘들고 어렵게 살았던 사람이죠. 보지도 못해요. 듣지도 못해요. 말하지도 못해요. 삼중고의 고통을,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어요. 근데 참 위대한 게 뭐예요? 그래도 이분이 그런 삼중고를 가지고도 대학에도 들어가고 우등생으로 졸업을 하고 책도 쓰고 세계 곳곳을 다니면서 강연하고 많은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는 아주 훌륭하고 멋진 인생을 살아간 사람이죠.
어떻게 그가 그렇게 살 수 있었을까? 그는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았다고 합니다. 어느 날 한 신문기자 그에게 물었다 그래요. 헬렌 켈러 여사님, 이따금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한 적은 없으십니까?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태어났습니까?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한 적은 없으십니까? 라고 물었더니 헬렌 켈러가 그렇게 대답을 했다 그럽니다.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 감사하기에도 시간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다 그래요. 그리고 실제로 내가 3일 동안만 볼 수 있다면 이라고 하는 글을 썼죠. 그 글을 이렇게 썼어요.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만약 내가 사흘을 볼 수 있다면 첫날에는 나를 가르쳐준 설리반 선생님의 얼굴을 보고 산으로 가서 아름다운 꽃과 풀과 빛나는 노을을 보고 싶습니다. 둘째 날에는 새벽에 일어나 먼동이 트는 모습을 보고 저녁에는 영롱하게 빛나는 하늘의 별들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날에는 아침 일찍 큰 길로 나가 부지런히 출근하는 사람들의 활기찬 표정을 보고 아름다운 영화를 한 편 보고 저녁에는 쇼윈도의 상품들을 구경하고 집에 돌아와 사흘간 눈을 뜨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영원한 암흑의 세계로 돌아갈 것입니다. 한평생 못 보고 살았지만 단 사흘 동안만 볼 수가 있다고 한다면 어떻게 하겠다고요? 사흘간 보게 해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미련 없이 다시 어둠의 세계로 돌아가 버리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평생을 보고 듣고 말하고 먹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어찌 하나님 앞에 지금까지 살아온 것, 누린 것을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들, 진짜 믿음의 사람들은 받은 것 때문에만 감사하는 사람들은 아닙니다. 여러분, 마귀가 우리에게 노리는 게 뭐냐 하면 받은 축복 때문에만 감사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욥을 놓고 하나님 앞에 마귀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하나님, 욥이 괜히 하나님 잘 섬기는 줄 압니까? 그건 하나님께서 욥에게 이런저런 복을 많이 주셨기 때문이에요. 만일 그거 다 뺏어가시면 하나님을 욕하고 죽을 겁니다. 마귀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욥이 어떻게 승리했습니까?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자도 여호와이시니 오직 누가? 하나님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시는 게 마땅하다고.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 그분 때문에 감사하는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이 바로 욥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믿음의 조상들, 탁월한 믿음의 조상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느냐? 받은 축복 때문에만 감사하고 좋은 일이 있을 때만 감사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그걸 다 초월해서 하나님 그분 때문에 감사하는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거죠. 대표적으로 여러분 하박국의 감사를 우리가 잘 알잖아요. 예. 하나님의 말씀 중에서 자기 나라가 바벨론에게 멸망할 것을 알았어요. 그게 하나님의 계획인 것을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박국의 입에서는 감사가 터져 나왔다는 거죠. 뭐 때문에 감사했다고요? 하박국은? 하나님 때문에 감사했다는 거예요. 우리 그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하박국 3장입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나라가 이웃 나라에게 짓밟혀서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해요. 포도나무 열매가 없어요. 감람나무에도 소출이 없어요. 밭에 먹을 것이 없어요. 우리의 양이 없어요. 사업이 망했어요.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겠다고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하박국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기뻐하고 있는 거예요. 왜요? 비록 큰 환난이 있을지라도 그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으실 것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하나님이 늘 우리의 변함없는 하나님이 되실 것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결국에는 그 하나님이 자신들을 회복시키고 구원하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절대 버리지 않으실 줄로 믿습니다. 언제나 우리의 하나님이시 이미 하나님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의 여러 가지 어려운 모든 문제도 결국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어요. 어려운 중에도, 광야 같은 삶을 사는 중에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어르신들에 비하면 저는 그렇게 긴 인생을 살진 않았는데, 저도 짧은 인생을 돌이켜보면 언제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했느냐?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가장 어려울 때 가장 큰 은혜가 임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제가 전신마취하고 수술을 작년하고 그 전 한 30년 전에 또 한 번 한 적이 있어요. 큰 수술을 했는데 그때가 군대 갔다 와서 이제 신학교를 복학하려니까 도저히 엄두가 안 나고, 제가 87학번이거든요. 그때 군부 독재 때문에 전국에서 데모가 얼마나 많이 일어난지 모르죠. 신학교도 예외는 아니었어요.
더군다나 또 선배 꼬임에 넘어가가지고 총학생회 임원으로 들어가가지고, 데모하러도 또 같이 나가고, 그래서 성경 열심히 배우러 간 신학교에서 성경은 잘 못 배우고 데모하는 현장에도 나가고, 그래서 저희 총학생회 임원의 부장 선배들이 다 징계를 먹었어요. 저는 차장이라서 징계를 면하고 군대를 갔다 돌아왔는데, 도저히 이렇게 해서는 내가 목회자가 못 되겠다. 그래서 휴학을 하고 다른 대학을 가려고 입시를 준비하고 있을 때입니다. 큰 사고가 났어요. 사고가 나서 병원에 입원하고 14일 동안 입원하고 있으면서 전신마취하고 수술을 했는데, 선생님은 손을 크게 다쳤어요. 아마 장애가 있을 것 같습니다. 100몇 바늘을 꼬맸으니까 엄청 큰 수술을 했습니다. 근데 그 14일간 입원하고 있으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혹시나 정말 저를 키우던 전도사님이나 주변의 사람들이 너는 목회자가 돼야 되고 하나님 목회자로 부르신다고 하는 말씀들이 정말 그분들의 얘기가 아니고 이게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다면 하나님 내게도 좀 말씀해 주세요. 표를 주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표를 주십시오. 의사 선생님은 손에 장애가 남을지도 모른다는데 완전하게 치유해 주셔서 완벽하게 손이 제자리로 돌아오면 제가 그것을 표로 삼겠습니다. 그런데 조금이라도 장애가 남는다면 하나님이 나를 부르지 않으신 줄을 알고 저는 제가 가고 싶은 길로 마음껏 가겠습니다. 근데 손이 제자리로 돌아온 거예요. 네. 아무도 할렐루야를 안 하시네. <laughs> 그래가지고 하나님하고 약속을 지키느라고 복학을 하고 말씀을 읽다가 다시 콜링을 받고 그래서 이제 이 길로 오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길로 오게 된 가장 큰 은혜는 가장 어려웠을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어렵더라도 좌절하거나 낭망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계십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작년에 목수술하고 병원에 입원하고 있을 때도 얼마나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셨는지, 예. 광야 중에 하나님의 더 큰 은혜가 임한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어려운 중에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예수님도 이 땅에 우리와 똑같은 몸을 가지고 그렇게 사셨는데 예수님도 어려움을 당했던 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려운 중에도 늘 범사에 감사함으로 사셨던 것을 보게 돼요. 요한복음 6장에 보니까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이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몰려들었어요. 남자만 5,000명이라 그랬어요. 이 사람들 먹여야 되는데 가지고 있는 게 없습니다. 제자들 보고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기껏 구해온 게 뭐예요? 오병이어예요. 떡 5개, 물고기 2마리예요. 근데 그거 붙들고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축복하고 감사기도 하셨다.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6장 11절 시작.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 축사하셨다 그랬어요. 뭐요? 축복하고 감사기도 하셨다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을 먹여야 되는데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5개를 붙들고 하나님 앞에 감사기도 하셨다. 뿐만 아닙니다. 나사로의 무덤 앞에 가서도 하나님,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다고요? 감사기도 하셨다. 요한복음 11장입니다. 시작. 돌을 옮겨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죽은 사람 앞에 놓고 하나님 예수님은 감사기도를 하셨다는 거예요. 뿐만 아닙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날 밤 제자들을 모아놓고 마지막 최후의 만찬을 나누시는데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받아 마시라. 이것이 너희를 위한 내 몸이요 내 피다 라고 하시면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마찬가지로 돌아가시기 전날 밤인데 감사기도 하셨다는 거예요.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기도 하시고. 이렇게 예수님은 어려운 일을 앞두고서도 늘 범사에 감사로 사셨던 분이에요. 그 감사 앞에 성령 하나님, 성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으로 역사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결론적으로 말씀해 줍니다. 이 예수를 힘입어 감사하라는 거예요. 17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누구를 힘입어? 그를 힘입어. 예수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말씀하셨겠어요? 여러분, 진정한 감사는 우리에게서 나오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을 기억할 때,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 주님의 대속의 사랑을 깨달아 알 때, 그 주님을 힘입어 감사할 때 진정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진정한 감사를 드릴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예수님이 범사에 감사함으로 사시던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을 힘입어 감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의 삶에 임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셀 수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을 힘입어 큰 감사로 영광 돌리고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기쁨과 축복을 맛보는 추수감사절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